특별히 없기 때문에 교과서 구십일 페이지에 교과서야. 동화, 동화 교과서 구십일 페이지에 오 번부터 시작이야. 시험 범위가 여기서부터 시작이라는 거야. 삼 차 방정식의 한 근이 일이다 그랬어. 그러니까 x가 얼마? 일. 그거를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플러스 에이엑스의 제곱 플러스 a 빼기 사 엑스 빼기 삼 에이는 영이 있다라고 한다면 여기에서 넣어주라고 x에다가. a가 나와 안 나와?
사,
나오겠지. 끝. 자, 육 번. 사 차 방정식의 두 근이 이렇게 나왔어. 야, 이것도 그냥 대입이야. 알겠지? 육 번도 대입이라고. 연, 대입하고 연방. 알겠지? 자, 칠 번. 사 차 방정식이 엑스 네제곱 플러스 사 엑스제곱 빼기 십이는 영이 있는데 얘가 인수분해가 x제곱 빼기 이가 아니라 육, 이, 십이 플러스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육, x제곱 마이너스 이는 영이 나와서, 그치? 해가 x가 풀마 루트 육이 나오고 x가 풀마 루트 이가 나온 상황이야. 아, 루트 육아이까지 해줘야 돼. i는 바깥에다 이렇게 써주는 거야, 항상 이렇게. 알겠지? 자, 이렇게 됐어. 그러고 어, 두 허근이니까 허근은 이놈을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루트 육아이랑 마이너스 루트 육아이에 대한 이야기를 해줘. 여기 이제 제곱을 해주면 답이 나오는 거야. 알겠지? 자, 알 것 같은 거는 그냥 지나가. 나네 나네. 자, 팔 번. 팔 번은 해가 오직 한, 오직 한 쌍이라고 그랬어. 해가 오직 한 쌍인데 얘를 연방이야 하겠지만은 해가 오직 한 쌍이라고 하는 이유, 이야기는 뭘 뜻하고 있는 거라고 범준? 뭘 뜻하고 있는, 아까 얘기해줬잖아. 뭘 뜻하고 있는 거라고?
Y.
판별식이 영이라고. 아이, 중근이라고. 일단 y를 대입을 할 거 아니야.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x 이렇게. 어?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다 넣을 거 아니야. x 대응 이 차식 나오지? 거기 판별식이 뭐라고? 영이라고. 알겠어? 자, 구 번. 절대값 문제가 있었어. 절대값 문제가 수행해서 나와서 안 나왔으면 좋겠지만은 그렇게 쉽사리 안 나올게 라고 얘기하긴 힘들 거라고. 자, 그렇게 했어. 이렇게 바뀌어져. 어? 절대가 하나 있을 때 이렇게 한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x만 남겨두기 위해서 마이너스 오 플러스 a, a 플러스 오, 뭐 오 플러스 a도 괜찮고 이렇게 됐지. 자, 이게 해가 뭐가 된다? x가 마이너스 이와 b다 이렇게 됐어. 얘 두 개가 같다고. 그러니 얘가 얘랑 같고 얘가 얘랑 같으니 답이 나오겠지. 그 얘기를 한 거야. 자, 십 번. 절대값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의 절대값 x 마이너스 일 구보다 작거나 같다 이랬는데 어, 절대값이 두 개 있을 때 구간을 세 구간 나눠가지고, 응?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 x가 마이너스 이보다 크거나 같고 일보다 작다, x가 일보다 크거나 같다 해서 x가 마이너스 이보다 작을 때 해당하는 어떤 극단적인 숫자 마이너스 백 같은 걸 여기 넣어봤을 때 음수인가 양수인가 봐서 둘 다 양수일 것, 보통 맨 왼쪽 게 둘 다 음수야. 그럼 마이너스 달고 나와줘야 되고 얘도 마이너스 달고 나와줘서 이렇게 된 식 하나 써놓고, 두 번째 마이너스 이랑 일 사이 영 같은 거 넣었더니 하나는 플러스, 보통 하나는 플러스 하나는 마이너스가 된단 말이야. 써주고 또 x가 일보다 크면 x 플러스 이 플러스 이에 x 마이너스 일 작거나 같다. 둘 다 양수가 될 거야 보통. 이렇게 되고 얘를 풀어주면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이 구보다 작다 마이너스 삼 엑스 구보다 작다 x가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자, 얘는 어, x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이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x 어, 오보다 x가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다. 그치? 내가 중간에 계산 뭐 잘못하고 있는 것 같으면 꼭 얘기해줘야 돼. 그리고 얘가 삼 엑스가 구보다 작다, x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고 나서 그 다음 해야 되는 게 무엇이다? 요 각각의 자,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을 때 마이너스 이보다 작다라고 하는 조건이 있었다. 요게 하나 답. 두 번째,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있었는데 어, 조건 자체가 마이너스 이부터 일까지였고 시꺼멓고 빵꾸였다. 두 번째 답. 세 번째 답, 일보다 크거나 같을 때 삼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는 답이 있었다. 공통 부분 이렇게 나왔지. 그러면 내가 합쳐줘서 수직선 하나를 합쳐줘서 지금 아무리 봐도 얘가 이렇게 된단 말이야. 마이너스 삼부터 삼까지 시꺼멓기 시꺼멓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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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알겠지? 그러니까 답이 나오겠다. 요 사이에 해당하는 정수가 나오겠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십일 번. 어, 지금 여기에서 A군과 A 식품과 B 식품이 열량이 일, 영 점 팔, 그리고 영 점 이, 영 점 일이라고 지금 얘는 열량, 얘는 단백질 이렇게 이제 양이 되어 있는데 A, B를 합쳐서 사백 그램을 먹으려고 할 때 열량을 삼백칠십 이하 그리고 단백질을 오십 이상 얻기 위해서 먹어야 할 A양의 범위를 구하시오. 그러니까 A양의 개수, A양의 그 값을 내가 그 A 그대로 하고 B를 그냥 B 그대로 한번 해보자. 그래서 A 플러스 B가 일단은 사백이 돼야지만 될 것 같고, 맞지? 사백 그램을 먹으려고 한대. 그런데 열량은 어, 칼로리가 일 칼로리, 단백질은 영 점 이. 자, 만약에 이거 보고서는 답, 답 봤는데 답 아니면은 얘기해. 알겠지? 지금 내가 계산을 할 때 먼저 칼로리에 해당하는 식 하나, 그람에 해당하는 단백질에 해당하는 식 하나 이렇게 두 개를 찾은 다음에 거기서 연방 어, A, B가 있는데 이게, 이게 연립 부등식을 미지수 X, Y 두 개인 상태에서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한 문자로 나타낸 다음에 했다라는 거야. 알겠지? 그리고 A 값의 범위니까 B를 없애고 A로 했다 라고 하는 거야. 자, 십이 번. 어, 해가 저렇게 된다. 지금 x제곱 빼기 오엑스 빼기 육인데 얘가 영보다 작대. 이게 x 빼기 육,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라고 될 거고, 이거는 x제곱 빼기 삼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삼 에이가 영보다 작다가 됐는데, 작거나 같다가 됐는데, 얘도 인수분해가 x 빼기 삼, x 빼기 a가 된다라고 눈치를 채줘야 돼. 그런데 이 문제는 답이 아예 나왔어. 답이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래요. 이렇게 얘기 나와, 나왔다고. 그랬을 때 니네들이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첫 번째 거는 사실 마이너스 일부터 육까지라고 여기 빵꾸가 빵빵 뚫려졌어. 그지? 근데 사실 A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한번 생각이라고 하는 걸 해보자. 마이너스 일부터 육까지가 원래 있었어. 그런데 얘가 여기 여기 사이값이거든 지금. 그지? 그럴 때 A가 과연 어디에 있어야지만 될까 해서 A가 삼보다 크면 이 답이 이렇게 될 거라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된다고. 그지? 그러니까 A는 분명히 삼보다 작은 수야. 맞지? 그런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거냐면, 그러니까 얘가 삼보다 작고 A가 A보다 크거나 같고 이런 식으로 되는 상황이야. 맞지? 그랬을 때 얘가 이렇게 되지 않았냐 이 소리라고 지금. 그거는 우리가 스스로 좀 이해를 해줘야 된다고. 이런 식으로 보라 색깔 그래프가 이렇게 될 거라고. 그래서 공통 범위가 이렇게 된 거야 지금. 그지? 그럼 A 입장에선 마이너스 일보다 어때야 돼? 무조건 작아야 되지. 맞지? 그런데 같아도 되냐 해서 같아도 될까? A가 마이너스 일이 돼도 될까? A가 마이너스 일이 돼도 될까는 해가 X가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로 나온 게 변함이 없겠냐 이거야. 사실은 어 뭐 무조건 되는 건 아니지만은 A가 마이너스 일이 된다 해도 이미 A 마이너스 일에서 빵꾸가 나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일이 되, 된다고. 그래서 아, X의 값의 범위가 이렇게 되니까 A 값의 범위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가 답이 될 것 같다는 거지. 알겠지? 그림을 그리면서 해야 돼. 니네들 문제 푸는 거에서 십삼 번 문제. 이차함수 그래프랑 직선이 안 만난다 라고 했어. 근데 이게 어, 선생님 이차함수 문제 아닌가요? 아니야. 아니야. 십삼 번 문제야. 이차 함수가 지금 아래로 볼록이다. 그지? 이 직선이랑 안 만난다는 건 그림 이런 식이잖아.
안 만난다는 건 뭐 해야 돼? 판별식이 어떻다?
뭐다?
영보다 뭐? 작다. 어떻게 하고? 같다 하고. 머리를 열어. 뇌를 열라고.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a는 ax 빼기 이라고 한 다음에 이 식의 판별식 영보다 작다 해서 찾아준다고. 알겠지? 자, 십사 번은 뭐 굳이 하지 않을게. 십오 번은 지금 삼 차 방정식 x세제곱 플러스 일은 영이야. x의 한 해가 한 허근이 오메가니까 오메가 세제곱 플러스 일이거든. 근데 얘가 인수분해가 오메가 플러스 일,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는 소리야. 어? 그러면서 얘가 영인 건 절대 아니고 얘가 영이야 이 소리야. 그럼 여기서 내가 알 수 있는 거 첫 번째 일 번 오메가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이구나. 이 번 오메가 제곱 빼기 오메가 플러스 일은 영이구나. 삼 번 두 근은 하나는 오메가 하나는 오메가 반대 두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일이구나. 사 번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반은 플러스 일이구나. 근과 계수의 관계에 의해서 그렇다고. 근과 계수와의 관계. 어? 이거 보자마자 모르는 사람들 진짜 반성하고 니네가 알아서 찾아. 근과 계수의 관계 공식까지 얘기할 순 없어. 자, 그런데 오 번 특이하게 지금 여길 물어본 게 있기 때문에 요거는 오메가분의 일을 다 곱해주는 거야. 요 식에다가. 여기에서 이 번에서 탄생되는 문제들이 상당히 많아. 지금 물어보는 게 지금 십오 번에 일 번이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이 얼마입니까? 이랬어. 그런데 얘를 이렇게 분배, 분배, 분배해준다고. 그럼 얘는 오메가 빼기 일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이 영이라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분의 일은 플러스 일이다. 이렇게 되겠다 소리. 그래서 십오 다시 일 번은 답이 일. 이렇게 되겠다는 소리야. 그럼 십오 다시 이 번은 오메가의 십 제곱 빼기 오메가의 다섯 제곱 플러스 일은 얼마일까 이랬는데 이때 정말 모르겠어. 막, 막 거듭제곱 있고 모르겠어. 그럼 보통 영이야. 보통 영이야. 응?
답이요?
음, 답이 보통 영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
선생님, 이것도 틀린 거예요.
걔도 틀린 거예요. 얘가 오메가 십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에 세제곱 곱하기 오메가야. 맞지? 오메가 오 제곱은 오메가 세제곱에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이렇게 된다고. 오메가 오 제곱은 이렇게 된다고. 플러스 일은 얘 때문에 이렇게 나온 거고. 그러니까 오메가 세제곱이 아까 얼마였어? 마이너스 일이었지. 음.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오메가, 얘도 마이너스 일이니까 플러스 오메가 제곱 플러스 일. 얘가 뭐냐 이거야. 근데 아까 오메가 제곱 마이너스 오메가 플러스 일 얼마였지? 영이었지. 답은 또 영이네. 또 영이잖아. 알고 한 소리가 아니라니까. 알겠지? 찍어도 머리 좋게 찍으라고.
하지만 내 경험상 오메가 문제를 안산고에서 냈을 땐 좀 완전 복잡하게 나와. 풀지도 못하게. 자, 이차 함수 그래프가 요런 쪽과 요렇게 같다. 자, y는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그래프가 요렇게 같아. 그리고 이차 함수 그래프 아니에요? 아니야. 이차 함수 문제 아니라고. 이차 함수 문제를 표방하고 있는 이차 부등식 문제야. 얘는 y는 자, a는 일단 영보다 큰 애야. 아래로 볼록이니까 x 플러스 삼, x 마이너스 일 이라고 하는 식이야. 그럼 얘를 전개를 해주면 ax 제곱 플러스 이에이엑스 빼기 삼에이가 되는데 지금 그놈이 b가 이에이고 c가 마이너스 삼에이야. a는 a고 b는 이에이고 c는 마이너스 삼에이야. 이렇게 된 상황이야. 그런데 거기에서 부등식 ax 제곱 빼기 bx 플러스 c가 영보다 작다의 해를 한번 구해보세요. 이렇게 얘기했어. 그럼 난 뭘 하겠어? 대신 넣어보겠어. 이렇게 되는 거야. 단 a가 영보다 커. 이런 거 서술형으로도 충분히 나올 수 있어. 왜? 조건들 막 써줘야 되거든. 어? 그러면 ax 제곱 넣어놓고 b 대신에 이에이엑스, c 대신에 마이너스 삼에이 영보다 작다거든. 여기서 좋다고 a를 다 약분해버리면 좋다고 약분해버려도 돼. 왜냐면 영보다 크기 때문에 가능해. 얘가 이제 당연히 x제곱 빼기 이엑스 빼기 삼이 영보다 작다로 돼. 그리고 인수분해가 x 빼기 삼, x 플러스 일이 영보다 작다 되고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해서 이렇게 이렇게 답이 되겠다. 그럼 끝이야. 해는 해를 구하시오. 부등식 x의 범위를 찾아주세요. 알겠지?
음.
자, 구십오 쪽.